누구에게 불만 있습니까?
저는 김희진 선수.
김희진. 와우. 어떤 불만이 있습니까?
언니한테
근데 이빨 너무 꽉 물지 마세요.
이서율 씨 뭘 봐? 이게 뭐야? 버릇없이! 버릇없이!
어떻게 했다고요?
뭘 봐요? 뭘 봐요?
그랬어요?
쳐다보는 게 네. 이게 키 작은 분이 저 여기 쳐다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쳐다봐요, 저를. 그럼 저 왜 쳐다보나? 뭘 봐요? 그리고 저 할 말 있어요.
예.
욕 좀 그만해요.
욕을 그렇게 잘해요?
<laughs> 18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이제 망할, 망할.
예, 예. 망할.
아, 욕을 하니까 당연히 저한테. 저 언니한테 욕을 안 하잖아요.
야, 그렇게 대놓고 안 했어.
대놓고 아까 뒤에서도 저한테 그래, 그거 하고.
아, 여기서도 욕했어요?
에!
아니, 방송 중에 지금 누구한테요?
왜? 저한테! 대놓고!
왜 이유가 있어요?
왜 그랬죠?
잘 대들고 좀 건방.
아, 누가 좀 건방졌대요. 아, 이게 앉아있는 사이에 건방질 일이 뭐가 있었지?
눈빛이.
눈빛이 건방져서.
과장된 것 같고요.
예, 예.
빨리 수습해, 빨리 수습해.
계속 또? 저를 너무 많이 때려요. 너무 많이 때려요.
욕하고 때리고.
연습을 할 때 제가 같이 볼을 받아주고 볼 주고 이러는데 제가 볼 받는 입장이면 이렇게 볼을 받기 편하게 넘겨줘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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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어떻게 넘기냐면 제가 여기 서 있는데 이렇게 받기 힘들게.
예.
뭐?
잘 못하니까.
아니, 잠깐만요. 여기 통역사도 배구예요?
네, 네.
통역이 볼 줍고 그래요?
네. 볼 기가 막히게 주세요. 저 언니가 랭킹 1위일 거예요, 진짜.
대신에 내가 맛있는 음식이랑 너 먹고 싶다는 걸 많이 해줬었잖아.
요리 맛있어요 해준 거?
저한테 주는 게 아니라 까리한테 주는 건데 제가 뺏어 먹는 거죠.
아. 숟가락 얹기래, 그러면.
만들 때 희진이를 생각하면서 양을 좀 더 불리죠. 1인분만 해도 되는데 한 3인분 만들면은 2인분을 해주니까, 2인분을 먹어주니까.
그래놓고 맛을 안 봐? 그래놓고 맛을 안 봐?
맛이 없었대.
맛 없었어?
너 오늘도 먹었잖아.
좀 짜! 좀 짜!
정말 친한 것 같습니다.
네.
언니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좀 더 친하게 지내고 제가 눈빛 좀 이렇게 하면 돼요? 뭘 봐요? 이렇게 안 할게요.
한마디.
큐!
김원은 왜 희진 언니랑만 놀아?
내 마음을 알잖아, 너희도. 나 좀 살려줘.
이게 무슨 말이죠?
일단 애들한테 미안하고 같이 못 노니까 같이 놀래? 아니, 같이 놀아도 돼요. 같이 놀래? 우리 희진 언니랑 나랑 같이 놀래?
아니, 아니, 아니.
오! 지금 뭐지? 자기는 너랑 놀고 싶은데 희진이 언니랑 뭐 강제적으로 놀고 뭐 이런 거예요?
네, 제가 거의 잡힌 거죠. <laughs> 너희 감당할 수 있겠어?
너희 감당할 수 있겠어?
니랑 안 놀래.
아니, 왜 김희진 선수 어떡하길래, 왜?
아니, 일단 희진이 부를게요.
예, 나오세요. 뭐 이상하게 되는데요. 여기 주세요. 여기 주세요. 여기 주세요. 분노의 스파이크 사상! 자, 됐습니다. 자, 여기 올렸어. 자, 우리. 자.
너 왜 나하고
안 놀아. 예.
언니, 저 좋아해요?
내가 잡혀노는 거야.
또 이렇게 되나요?
저는 몰랐고 너는 왜 나랑 안 노냐고. 너는 왜 나랑 안 노냐고.
그럼 일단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예.
일단 제가 저희 휴대폰이 있거든요.
예.
휴대폰에 제 이제 사생활적인 <laughs> 사진 좀 제발 지워줘.
휴대폰에 사생활이 담긴 사진을 빌미로 너 나랑 안 놀면 이거 인터넷에 유포할 거야. 어떤 사진이 있는데? 어떤 사진이 있는데?
그 웃지 않는 개그반이라고 웹툰 있는데 왜 선생님인데 대머리인데 머리 이렇게 양갈래로 묶는 거 똑같아요.
예. 오. 예. 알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게 아니라 그거 강제로 찍었거든요. 정말로. 네. 여기 다리 사이에 저를 가둬놓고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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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상태에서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묶여갖고 그거를 카메라를 이쪽으로 해갖고 계속 300장을 찍었어요. 300장을.
저 핸드폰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제가
예, 보여주세요. 본인 핸드폰에 사진이 50%가 넘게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어떤 존재인가요, 김원희 선수가?
산소 같은 너. 반항을 안 해요.
응.
괴롭혀도. 아무리 내가 뭘 어떻게 이렇게 때리고.
왜 이렇게 착한 애를!
아니
그러니까 한국전력의 하경민 같은 사람이에요. 특별히 김원희 선수 좋아하는 게 그냥 괴롭혀도 참으니까?
은지를 괴롭히면 때려요. 정아를 괴롭혀도 제가 맞고 그냥 괴롭힐 사람 없고 얘가 제일 만만해요. <laughs>
Come on! 언니! 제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었는데 언니가 메시지를 보내 제가 답장을 안 했어요. 제 바로 옆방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답장을 안 한다는 이유로 제 방에 들어오더니 휴대폰을 가져가요. 제가 무음인데 진동을 해놓고 영동에 깔고 안고 여기 희옥 언니랑 영경이랑 언니 휴대폰으로 그때부터 카톡을 5,000개를 보낸 거야. 5,000개를 보낸 거야. 그러면 진동이 징징 하잖아요.
예.
그래서 깔고 못 빼게.
엉덩이 깔고 고문하는 거네요, 고문.
아니 언니 못 뺀다고.
아니, 그 본인이 진동을 느낀 거예요?
고장나라고.
그래서 휴대폰이
그런 거 아니야, 얘들아. 그런 거 아니야, 얘들아.
휴대폰이 꺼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왜 그랬어?
차라리 때리면 되는데 고문을.
또 말해봐.
저희 봐도. 근데 잠깐만요. 이렇게 언해가 힘든지 알았어요?
몰랐어요.
한마디 해주세요.
언니야, 네가 이렇게 힘든지 몰랐고 내가 괜히 저 사진까지 유포시킨 것 같아서 미안하고 그냥 앞으로 넷이서 놀게. 둘이 놀아.
나 좀 껴줘. 아니 제발 좀 껴줘. 그럼 언니 같이 가요.
나도 친구들 있어. 너랑만 안 놀아.
오! 나는 친구인지 몰랐어요.
누가 더 나이 들어 보이는데?
왜 그래요?
어딜 봐서요?
왜? 나는 왜?
자, 어떤 불만이 있나요?
아, 저는 너무 괴롭혀요. 너무 언니 취급하듯이 취급해요. 왜 괴롭히는데?
왜 괴롭히는데?
얘는 밑에 학년은 동기들이 막 다 있고 막 그런데 저 혼자 좀 알게 모르게 외로웠는데 그걸 채워주는 동기가 들어와서 사랑이에요, 사랑.
오, 사랑.
사랑이야.
좋아서 그래. 좋아서 그래. 그걸 모르겠어?
주로 어떻게 괴롭히나요?
한 번은 제가 SNS 올렸는데 그 암바를 걸려는 거예요.
안 받으요?
네, 저는 치료실에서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야! 이러더니 야 잠깐만 와봐. 이러더니 제가 앉았었는데 와봐 이러더니 갑자기 여기를 걸면서 이렇게 잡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아서 안 된다고 뒤집었거든요. 그걸 사진 찍은 거예요. 그 트레이너 선생님이.
예.
그래서 보여줬는데 얘가 그걸 올려서 사람들이 그거 다 봤어요.
즐겨요. 즐겨요.
야, 즐기면 진짜 얘가 내가
아니, 동영상 이게 있는데 같이 때리고 놀아요. 네.
반격이지 노는 게 아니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동갑이니까 시원하게 둘이 한번 주먹싸움 한번 합시다.
싸움쳐요.
아, 농담이에요.
아, 진짜 <laughs> 좋아서 너무 좋아서 그냥 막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좋아서 그래, 좋아서 그래. 표현을 못하는 거야.
그럼 나도 방구 껴줄게.
그럼 나도 방구 껴준다!
나 불만 있어.
뭐예요?
방구. 아니, 대전 논문 갔는데 내 침대에 안 있었어요.
네.
내 침대 진짜 다 썩는 줄 알았잖아, 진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애정이 괴롭히는 거라면 유리 선수는 방구 껴주겠대요.
성근자. <laughs>
김희진 선수가 앉아있고 지나가면서 방구 한번 끼고 가세요. 그리고 둘이 화해 한번 하세요. 예, 둘이 화해 한번 화해, 와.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안 나갈게요. 저쪽에서 이렇게 합시다. 희진 선수가 암바 한번 걸면 나도 좋아해 하면서 방구 한번 끼고 오세요. 들어가서. 자, 거기서 암바 희진이가 걸고 방구 한번 끼고 마무리 짓고 오세요. 암바 시작. 자, 와!
김희진 선수랑 방을 같이 쓴다고 들었어요. 굉장히 괴롭힐 것 같아요. 어때요?
방에서 너무 게을러요.
아, 어떻게요? 어떤 부분이?
청소도 안 하고 막 다 어지럽혀 놓고 다 그냥 언니 짐밖에 없어요.
네. 네.
언니 좀 왜 이렇게 게을러요?
언니 왜 이렇게 게을러요?
아니, 게으른 게 아니고 이게 한 시합 갔다 오면 이제 팬분들이 주신 선물 같은 거나 이제 그런 거를 정리가 잘 안 돼요.
네.
피곤하고 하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갖고 그러는 것 같은데 제도 있어요.
말해요.
제발 화장실 볼일 볼 때 문 좀 닫고 싸.
문 좀 닫고 싸! 아유, 아니, 문을 열고 싸요?
네, 오픈만 있는가 봐요. <laughs> 보는 거.
아, 이것도 처음이에요.
이런 싶나 봐. 예의상 좀 조금이라도 닫아주던가. 이제 큰 볼일을 볼 때는 냄새 나니까 웬만한 문을 닫고 이제 볼일을 보잖아요. 문을 열어놔요. <laughs> 냄새까지 오픈을 해요.
왜 문 열고 싸?
왜 문 열고 싸는 거예요?
이유 없이 그냥 문 열고 싸는 게 편해서.
아, 할 말 있어.
좋아요. 이게 완전히.
그리고 전 솔로고.
네.
이제 네.
언니.
그렇게 하는데
방에다가.
언니.
난 되게 외로운데 막.
언니 그건 언니 그건.
깨우를 막 보고.
자, 가겠습니다. 너 왜 그래?
그건 통화하다 그런 거예요.
통화하다 그런 거예요.
그냥 열불 난다는 거지 나는.
연애 좀 하세요.
연애 좀 해요.
저랑 연애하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술 먹고 어떤 주사를 부립니까?
그렇게 셀카를 찍어요. 셀카를 한 2,000장 찍었나 1,000장 찍었나 막 그래요 진짜.
혼자?
아니 막 우리 막 놀고 있다가 갑자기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러고 막 우리끼리 막 얘기하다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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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갑자기 막 놀고 있는데 위에서 막 이렇게 찍고 있고요.
추억이니까.
추억이니까.
언니 혼자만의 추억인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